실제로 혹시 김하늘 씨는 연하에 끌려본 적 있으세요?
제가 결혼한 연예 아.
아, 네. 그러시군요. 네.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
평소에 징징대지 마, 역겨우니까 이런 대사를 <laughs> 누군가에게 해본 적이 있으세요?
아, 없죠.
그쵸. 예.
없는데 이제 제가 <laughs> 캐릭터에 몰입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는 효주를 너무 사랑하면서 몰입을 하다 보니까 혜영이의 모습이 굉장히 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.
제가 자주 해.
네.
그래서 유인영 씨가 아니고 혜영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대사 할 때 굉장히 속이 시원했어요.
네. 카타르시스. 네, 많은 여성 관객분들이 그 부분에 많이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어요.
네네네.
자, 이원근 씨, 두 여자 배우의 다른 매력 어떻게 표현하시겠습니까?
일단 그 김하늘 선배님은 되게 아름다움이 섞인 그 아우라가 있어요. 되게 처음 뵀을 때부터 되게 와, 되게 다가갈 수 없는 그 되게 정말 아름다운 아우라가 있으면은 인영 선배님은 되게 아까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둥글둥글하다고 하셨잖아요. 성격이 되게 되게 둥글둥글합니다. 되게 좋고 되게 재밌고 네, 되게 네, 성격도 되게 아주 정말 활발하고 <laughs> 정말 덕분에 많이 편하게 촬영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.
네.